정부가 국무회의 논의를 거쳐 최저임금법 시행령 개정안에 대한 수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월급의 시급 환산 기준을 소정 근로시간과 유급휴일로 규정한 데 이어 유급휴일은 법정 주휴일만 인정하고 노사 간의 약정휴일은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법정 주휴가 아닌 노사 간 약정에 의한 유급휴일 수당과 시간까지 산정 방식에 고려됨에 따라 경영계의 부담이 가중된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오해를 해소하기 위하여 수정안을 마련키로 한 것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의 경우 소정 근로시간 월 백칠십사 시간에 법정 주휴일 약 삼십오 시간을 더한 월 이백구 시간이 기준이 됩니다. 즉 한 달 월급에 이백구를 나눠 최저임금을 계산하는 겁니다. 고액연봉을 주면서도 기본급이 적은 임금체계로 최저임금을 위반하는 경우엔 내년에 한해 자율시정기간을 부여합니다. 정기, 상여금 등의 지급 주기를 변경하면 최저임금을 위반하지 않는 사업장을 대상으로 취업규칙 개정이 필요하면 최장 삼 개월, 단체협약 개정이 필요하면 최장 육 개월의 자율시정기간을 줄 계획입니다.
기본급이 전체 급여의 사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해당 기업의 임금 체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해법은 상여금 지급주기 변경을 통해 이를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넣을 수 있도록 임금 체계를 개편하여야 합니다.
한편 정부는 올해로 종료되는 노동시간 단축 계도 기간을 최대 내년 삼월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이 짧아 어려움을 겪는 기업 등에만 적용할 방침입니다. KTV 문기혁입니다.